안녕하십니까, 정재훈입니다. 탐방노트 시간입니다. 탐방노트를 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좋은 영상 꾸준하게 좀 올려드리고 있죠. 그러니까 구독 신청 좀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영상을 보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을 녹화를 하고 올라갈 때 알림이 뜹니다. 그러면 영상을 바로 들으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좋아요, 구독, 그 다음에 알림 설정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릴 부분들은요, 제가 서울경제TV에 출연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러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렸던 그런 기업입니다. 하나씩 하나씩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. 서울경제TV 작년 11월 14일 날 저녁 방송에서 방송을 좀 해드렸었어요. 이때 이 기업의 주가가 8,000원 정도에 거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조금 올랐었죠. 왜 이러한 기업들을 좀 봐야 되느냐, 중요한 그런 상황들인데요. 오늘의 주가 흐름들, 2월 7일이니까 3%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. 그렇게 되면 추가적으로 아마 상승 시도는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, 주요 제품에 대한 사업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아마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. 직접 다녀왔다라고 말씀까지 좀 드렸었고요. 엘오티베큠의 전경, 이 부분들을 보게 되면 새로 신축을 했습니다. 신축을 했던 그런 부분들이었었고, 증거 자료를 남겨놔야 되겠죠. 그래서 사진을 좀 찍었고요. 엘오티베큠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 유일의 진공기술 전문 기업입니다. 펌프를 좀 만드는 회사인데요. 상장사에는 유일합니다. 유일한 기업이에요. 유일한 기업으로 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주요 제품을 보게 된다라면 다양한 펌프들이 있어요. 이게 다 제품입니다. 다 제품인데 사이즈별로 크기가 다르다라는 거, 그리고 구조상 마찬가지로 좀 다른 부분들도 있겠죠. 대용량 제품도 있고 저전력 부분들이 있고 초저전력, 이 제품에 따라서 특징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이 회사 같은 경우는 플라즈마 전처리 장치를 해서 요 부분들이에요. 전처리 장치를 하면서 공정에 대한 가동률 그리고 환경 이슈를 억제할 수 있는 그런 기술까지 확보를 해 놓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엘오티베큠의 특장점을 보게 된다라면 공정 가동률이나 진공 펌프의 고장률을 대폭 개선을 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결국 지금 부분들을 보게 되면 배기 시스템에 대한 수명 연장이라든가 별도의 footprint 같은 부분들이 필요가 없는 그런 사항들이죠. 그래서 좀 개선을 했다라는 부분들이 엘오티베큠의 강점이 아닌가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과거에 고객사들 쪽에 있어서 실증 사례가 있는 그런 사항들이고 검증을 거친 그런 사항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진공펌프의 수요를 보게 되면 건식 진공펌프 시장 규모가 가장 크게 사용이 되고 있는 그런 사항들인데요. 이 엘오티베큠의 주력 제품이 바로 건식 진공펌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반도체 제조 전 공정의 대부분이 진공 환경으로 들어가요. 그렇기 때문에 필수 장비로 놓고 볼 수가 있는 그런 사항들인데요. 대체적으로 보게 되면 삼성전자라든가 그리고 최근에 SK 하이닉스 쪽에 하이닉스에 납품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아마 최근에 납품이 됐을 겁니다. 납품도 되고 있고 고객사를 확보를 해 놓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뭐 원익 IPS라든가 이런 기업들, 테스라든가 이런 기업들 장비사들 쪽에서도 납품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반도체 팹 구성 및 챔버의 구조를 보게 된다라면 뭐 2층 이렇게 1층, 2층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클린 룸은 메인 팹 장비 여기에다가 이 기둥을 박아서 1층에다 설비를 만들어 놓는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러면서 지금 메인 팹의 구성을 하게 되는 그런 사항들이고요. 챔버에 대한 구조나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이미지상만 보면 좋을 것 같은데, 이러한 부분들이 전부 다가 펌프가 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결국 펌프가 나가게 되면서 매출에 대한 증가 부분들은 증가가 되겠죠. 근데 다양한 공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가동을 하고 있을 거예요. 그렇게 되면 AS 부분들이 좀 필요한 그런 상황들이겠죠. 물량은 계속 나가니까. 여기서 보게 된다라면 유지보수에도 꾸준하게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게 또 하나의 강점이 됩니다. 범용적인 공통 설비뿐만 아니라 소모성 기기, 주기적인 수소 보수, 그 다음에 이 부분들은 진입장벽이 좀 상당히 높은 그런 사항들인데요. 이 지금 주기적인 수선 보수에서 총 매출액의 35%를 AS에서 수익으로 좀 발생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AS에도 상당한 매출이나 수익 구조를 가져갈 수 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결국은 그러면 신규로 들어가는 부분들과 그 다음에 기존의 AS에 대한 부분들, 요 부분까지 합쳐져서 매출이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최근에 소재에 대한 국산화 이 부분들에 있어서 수혜를 좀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요. SK 하이닉스 좀 전에 말씀을 드렸을 때 일본산 장비를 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 근데 이게 장비가 일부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테스트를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근데 일본 쪽에 있어 소재 국산화에 대한 그런 부분들 때문에 SK 하이닉스 쪽도 국산화에 대한 부분들을 장비를 채워 넣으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, 그 부분들의 일부를 이 엘오티베큠이 차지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결국 미래 진공시장에 대한 전망이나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좀 다양한 사업을 할 수 있어요. 지금 보게 되면 우주산업에 대한 부분들, 인공태양에 대한 부분들, 그 다음에 태양광 쪽이라든가 이런 쪽에서도 지금 친환경 녹색산업이나 이런 부분들로 있어서 충분히 수혜를 좀 받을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. 지금 요 부분들을 보게 된다면 하이퍼루프 부분들이에요. 신기술이죠. 그 신기술에 있어서 이 진공 상태로 만들어 놔야 돼요, 이 공간을. 그러면 펌프에 대한 수요는 어마어마하게 높다라는 거, 많이 필요하다라는 거, 미래 시장까지 전망이 밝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투자에 대한 포인트를 다시 한번 보시죠. 삼성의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설비 투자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소재와 장비 국산에 대한 수혜, 이 부분들이고요. 독점적인 지위로 20년 성장성이 부각이 될 수 있고, 진공펌프 시장의 사업 확대 가능성이 있는 그런 사항들이에요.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여러분들께 탐방 노트를 아마 탐방 노트를 만들어서 서울경제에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.
오늘 아마 추가적으로 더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, 상승을 하게 된다면 신고가일 겁니다. 52주 신고가의 흐름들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, 이 부분들 끝난 부분들이 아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. 조정 시에는 관심 있게 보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탐방노트라든가 이런 부분들 유튜브에도 올려드리고 할 겁니다. 그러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구독 신청해 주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 주시고 그 다음에 알림 설정 해 놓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영상을 올리거나 하게 되면 알림음이 가니까요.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찌됐든 성공 투자하시고요. 올해는 주식으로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탐방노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 투자하십시오.
자, 탐방 가요.